안녕하세요. 연희입니다. 제가 그동안 너무 읽고 싶었지만 엄두를 내지 못했던 책을 이번에 드디어 읽게 되었는데요. 바로 버지니아 울프의 자기만의 방입니다. 제가 이 책을 읽고 싶었던 이유는 여성에게 연 500파운드의 돈과 자기만의 방이 필요하다는 이 문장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자기만의 방, 뭔가 이 제목부터 확 끌리지 않나요? <laughs> 누구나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특히나 여성에게 필요하다는 건 왜일까? 이런 의문이 생겼고, 과연 이 주제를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지가 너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슴속에 잘 간직하고 있다가 이번에 읽어봤어요. <laughs> 와, 근데 읽기 시작하니까 이게 웬걸 처음 보는 형식의 글이었어요. 제가 사전 지식이 하나도 없이 읽기 시작해서 매우 당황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버지니아 울프의 책은 워낙 어렵기로 유명하기도 하고 스토리나 플롯이 있는 게 아니라 의식의 흐름대로 쓴 작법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또 모더니즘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 자기만의 방은 여성과 픽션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했던 원고를 기초로 하고 있어서 눈으로 읽기보다는 소리내어 읽었을 때 더 이해가 빠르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초반에 조금 어려움을 겪기는 했지만 소리내어 읽어보면서 점점 내용에 빠져들었고 술술 읽어내려갔습니다. 여러분이 버지니아 울프라는 작가를 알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이 버지니아 울프라는 작가가 워낙 유명해서 다들 알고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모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버지니아 울프는 위대한 소설가이자 비평가로 페미니즘과 모더니즘의 선구자로 평가받는 20세기 주요 작가입니다. 영국 런던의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고 편집자이자 비평가였던 아버지의 지적 자산을 물려받았지만 어머니와 의붓언니의 사망 이후로 정신적 외상을 겪었고 평생 신경쇠약에 시달리다가 1941년 정신질환의 재발을 두려워하며 강에서 자살했다고 합니다. 작품으로는 첫 소설 출항을 시작으로 델러웨이 부인, 등대로, 올랜도 등의 주요 작품이 있고요. 자기만의 방, 삼기니를 포함해 여성의 지위에 대한 논쟁적인 작품을 쓰면서 여성의 경험에 특별히 관심을 기울였다고 하네요. 이 외에도 평론 및 단편소설 선집 등 다수의 작품을 남겼습니다.
자, 이제 책 들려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본문이 아닌 부록으로 실린 여성의 전문직이라는 제목의 강연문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책의 본문 내용과 같은 주제라고 볼 수 있고요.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써 있어서 이 부분을 여러분께 들려드리기로 했어요. <laughs> 자, 그럼 시작할게요. 여성의 전문직. 1931년 1월 21일 여성참여협회에서 낭독했던 울프의 강연문. 여러분의 간사님은 저를 이 자리에 초청하면서 이 협회가 여성의 고용과 관련된 일을 한다는 언급과 함께 내가 여러분에게 나 자신의 직업적인 경험을 들려주면 어떻겠냐는 의견을 건넸습니다. 내가 여성인 것은 사실입니다. 내가 일에 종사하고 있는 것도 맞고요. 하지만 내가 어떤 직업적인 경험을 해봤을까요? 내 직업은 문학입니다. 그리고 이 직업에는 오직 이 직업이 처한 단계를 제외하면 여성에게 전할 만한 경험이 다른 어떤 분야보다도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여성에게 특별하다고 할 만한 경험이 드물다는 말입니다. 페니 버니, 에프라 벤, 해리엇 마티노, 제인 오스틴, 조지 엘리엇 같은 사람들이 아주 오래전에 길을 닦아놓았으니까요. 길을 반반하게 고르고 나의 행로를 바로잡아준 유명한 많은 여성들이, 또한 이름 없이 사라진 더 많은 여성들이 내 앞에 있었습니다. 따라서 글을 쓰기 시작했을 때 내 앞에는 물질적인 장애물이 거의 없었습니다. 글쓰기는 평판도 좋고 무해한 직업이었으니까요. 글을 끼적인다고 해서 가족의 평화가 깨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가족의 지갑에 든 돈을 필요로 하는 일도 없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16펜스에 셰익스피어의 모든 희곡을 충분히 쓰고도 남을 만큼의 종이를 살 수 있으니까요. 글을 쓰는 사람은 피아노나 모델, 파리, 비엔나, 베를린, 남자, 여자 선생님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싼 종이값은 두말할 것 없이 여성이 다른 어떤 직업보다 작가로 먼저 성공했던 이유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 내 이야기를 들려주자면 그건 간단합니다. 여러분은 침실에서 손에 펜을 쥔 여자아이를 머릿속에 떠올리기만 하면 됩니다. 아이는 그 펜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10시부터 1시까지 놀릴 뿐입니다. 그러다가 아주 간단하고 저렴한 일거리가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펜으로 쓴 종이 몇 장을 봉투에 넣어 1페니짜리 우표를 모서리에 붙인 다음 길모퉁이의 빨간 우체통에 떨어뜨리기만 하면 되는 일이었죠. 그렇게 해서 나는 기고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의 노력은 그 다음 달 첫날 1파운드 10실링 6펜스짜리 수표가 동봉된 편집자의 편지로 보답받았습니다. 그날은 제게는 매우 영광스러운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얼마나 전문직 여성으로 불릴 자격이 없는지, 전문직 여성이 겪는 삶의 고충과 어려움을 얼마나 모르는지 보여드리려면 내가 빵과 버터, 신발, 양말이나 집세, 푸줏간 계산서에 그 돈을 쓰는 대신 밖으로 나가 고양이 한 마리를 샀던 사실을 고백해야 할 것 같군요. 그 고양이는 아름다운 페르시아 고양이였고 그 고양이 때문에 나는 곧 이웃들과 고달픈 싸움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글을 쓰고 그렇게 번 돈으로 페르시아 고양이를 사는 것보다 더 쉬운 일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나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글에는 어떤 내용이 있을 테니까요. 내 기억에 그 글은 유명한 남성 문인이 쓴 소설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 글을 쓰면서 나는 평론을 쓰기 위해서는 어떤 유령과 싸워야 할 필요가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유령은 여성이었습니다. 그 유령의 존재를 알게 되고 나서 나는 그녀를 유명한 시에 등장하는 여성 인물의 이름을 따라 가정의 천사라고 불렀습니다. 내가 평론을 쓰는 동안 나와 종이 사이에 끼어든 것은 바로 그녀였습니다. 나를 괴롭히고 시간을 허비하게 하고 나를 그토록 고통스럽게 하여 결국 그녀를 죽이게끔 한 것도 바로 그녀였습니다. 더 젊고 행복한 세대인 여러분은 그녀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내가 가정의 천사라고 할 때 그 의미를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녀를 가능한 매우 간략하게 묘사해 보도록 하죠. 그녀는 매우 동정심이 많습니다. 그녀는 대단히 매력적입니다. 그녀는 전적으로 헌신적입니다. 그녀는 가정생활의 까다로운 기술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보입니다.
그녀는 매일 자기 자신을 희생합니다. 만약에 닭 한 마리가 있다면 그녀는 제일 맛없는 부위를 집을 것입니다. 만약 방에 환기구가 있다면 그녀는 바로 거기에 앉을 것입니다. 간단히 말해 그녀는 어떤 일이든 자신이 다 떠맡았고 자기 자신의 마음이나 바람 같은 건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항상 다른 이의 마음과 바람에 공감하는 편을 택했습니다. 무엇보다 이런 말을 할 필요는 없지만 그녀는 순수했습니다. 그녀의 순수함은 가장 아름다운 부분으로 꼽힐 것이었죠. 그녀의 홍조, 얌전한 태도 같은 것들이 말입니다. 그 당시에는 빅토리아 시대 말기, 모든 집에 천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글을 쓰기 시작했을 때 나는 그녀를 바로 첫 단어를 쓰자마자 마주쳤습니다. 그 천사의 날개 그림자는 바로 내가 쓰고 있는 종이 위에 드리워졌습니다. 나는 방 안에서 천사의 치맛자락이 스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명한 남자가 쓴 소설을 비평하려고 손에 펜을 쥐자마자 천사는 내 뒤로 살그머니 다가와서는 속삭였습니다. 아가씨, 당신은 젊은 여성이에요. 당신은 남자가 쓴 책에 대해 쓰고 있습니다. 호의를 베푸세요. 부드럽게 대하세요. 듣기 좋은 말을 해주세요. 기만하세요. 당신의 성이 가진 모든 기술과 책략을 동원하세요. 당신이 자기 자신만의 세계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하세요. 무엇보다 순수함을 지키세요. 그리고 그 천사는 마치 내 펜을 이끄는 것처럼 움직였습니다. 여기서 내 자신이 한 것으로 인정받을 만한 한 가지 일에 대해 말씀드려야 하겠습니다. 그 공로는 원래대로 하자면 상당한 액수의 돈, 대략 연간 500파운드 정도라고 해둡시다. 상당한 액수의 돈을 물려주신 훌륭하신 저의 선조에게 돌려야 하는 것이지만 말이죠. 따라서 생계를 위해 저의 매력을 관리하는 데 매달릴 필요가 없었습니다. 나는 몸을 돌려서는 그 천사의 목을 죄었습니다. 그녀를 죽이기 위해 최선을 다했죠. 법정에 서게 된다면 자기 방어를 위해 그렇게 했다는 것이 나의 항변이 될 것입니다. 내가 그 천사를 죽이지 않았다면 그녀가 저를 죽였을 것입니다. 그 천사는 내 글의 심장을 잡아채 갔을 것이니까요.
나는 종이에 펜을 대자마자 자기 자신만의 정신이 없다면 또한 인간관계와 도덕, 성에 관한 진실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표현하지 않고서는 한 편의 소설도 비평할 수 없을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러한 모든 질문은 가정의 천사의 말을 따르면 여성이 자유롭고 공공연하게 다룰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여성은 매력이 있어야 하고 화해할 줄 알아야 하며 노골적으로 말해 성공하고자 한다면 거짓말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종이 위에 천사의 날개가 그림자를 드리우거나 후광의 광채가 비치는 것을 느낄 때마다 나는 잉크병을 집어들고는 그녀를 향해 던졌습니다. 그 천사는 끝까지 버텼습니다. 가상의 존재라는 그녀의 본질은 그녀에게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실체보다 환영을 죽이는 것은 훨씬 어려운 일이죠. 내가 결국 그녀를 해치웠다고 생각할 때면 그녀는 언제나 다시 기어왔습니다. 마침내 그녀를 죽였다고 이제 와서 우쭐거리지만 싸움은 힘들었습니다. 차라리 그리스어 문법을 배우거나 모험을 찾아 세상을 떠도는 데 썼다면 더 좋았을 법한 길고 긴 시간이 걸렸으니까요. 그러나 그것은 진정한 경험이었습니다. 그 시대의 여성 작가라면 모두 맞닥뜨리게 되는 경험이었죠. 가정의 천사를 죽이는 것은 여성 작가의 업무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내 이야기를 계속하도록 하죠. 그 천사는 죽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남아있었을까요? 소박하고도 흔해 빠진 대상이, 그러니까 침실에서 잉크병을 옆에 두고 앉은 한 젊은 여성이 남아있었다고 말할 수 있겠죠. 다시 말해 이제 그 젊은 여성은 자신에게서 거짓을 제거하고 오직 자기 자신이기만 하면 되는 것이라고요. 아, 하지만 그녀 자신이란 무엇인가요? 그러니까 여성이란 무엇일까요? 확실히 말하건대 저도 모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인간이 재능을 발휘하는 모든 기술과 직업 분야에서 여성이 스스로 자신을 표현할 수 있을 때까지는 어느 누구도 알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여기에 온 이유 중 하나입니다. 우리에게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여성이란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자신의 성공과 실패를 토대로 그러한 지극히 중요한 정보를 전해주고 있는 여러분에게 경의를 표하고자 여기에 온 것입니다.
이제 내 직업적인 경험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하기로 하죠. 나는 첫 비평문으로 1파운드 10실링 6펜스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그 수입으로 페르시아 고양이를 한 마리 샀습니다. 그러고 나자 점차 욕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말했죠. 페르시아 고양이도 좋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요. 나는 자동차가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리하여 나는 소설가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야기를 들려준다고 해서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자동차를 준다는 것은 매우 이상한 일입니다. 세상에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만큼 즐거운 일이 없다는 사실은 더더욱 이상한 일이고요. 소설을 쓰는 것은 유명한 소설에 대한 비평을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유쾌한 일입니다. 아직도 내가 간사님의 요청을 따라 여러분에게 소설가로서의 나의 직업적인 경험을 말씀드려야 한다면 나는 여러분에게 소설가로서 맞닥뜨렸던 아주 신기한 경험 하나를 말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를 이해하려면 여러분은 무엇보다 먼저 소설가의 정신 상태를 상상해 보아야만 합니다. 나는 이것이 직업적인 비밀을 누설하는 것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소설가는 지속적인 무기력 상태로 스스로를 이끌어야 합니다. 그는 극도로 조용하고 규칙적인 상태로 삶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는 글을 쓰는 동안은 같은 얼굴을 보고 같은 책을 읽고 매일 그리고 매달 같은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그의 삶을 둘러싼 환영을 그 무엇도 깨지 못하도록 말이죠. 낯가림이 심한 환영적인 정신인 상상력이 비밀스럽게 여기저기 냄새를 맡고 이리저리 더듬거리고 돌진하고 급히 달려가고 갑작스러운 깨달음을 얻는 그러한 과정을 아무것도 방해하지 못하도록 말이죠. 이러한 심적 태도는 남성에게나 여성에게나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내가 일종의 무아지경에 빠져 소설을 쓰고 있다고 상상해 주기를 바랍니다. 나는 여러분이 스스로를 몇 분이고 몇 시간이고 잉크병에 펜 한 번 담그지 않고 손에 펜을 쥐고 앉아있는 여자아이의 모습으로 그리기를 바랍니다. 이 여자아이를 생각할 때 마음속에 떠오르는 이미지는 어느 깊은 호수 근처에서 수면 위로 낚싯대를 드리운 채 꿈에 잠겨있는 낚시꾼의 이미지입니다. 그 여자아이는 자신의 상상력이 무의식의 심연에 잠겨있는 암초나 틈새에 걸리는 법 없이 잘 흘러가도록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경험한 일이 나올 차례입니다. 내 생각에 이 경험은 남성 작가보다 여성 작가에게 훨씬 더 흔하다고 생각합니다. 낚싯줄은 그녀의 손가락에서 황급히 빠져나갔습니다. 상상력이 갑자기 뛰쳐나갔습니다. 가장 큰 물고기가 잠자고 있는 물속을 찾아, 심해를 찾아 어두운 곳을 찾아갔지요. 그리고 큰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폭발이 일어났죠. 물거품과 혼란이 일었습니다. 상상력은 달려나가다가 어떤 단단한 것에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여자아이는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녀는 실제로 가장 어렵고 심각한 곤경에 처했습니다. 비유 없이 이야기하자면 그녀는 육체에 관한 어떤 것을, 여성으로서 입 밖에 내기에는 적절치 않은 정욕에 관한 어떤 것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성이 그녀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죠. 남자들이 충격을 받을 거라고요. 자신의 정욕을 사실대로 이야기하는 여성에 대해 남성이 할 법한 말을 의식하자마자 그녀는 무의식이라는 예술가로서의 심적 태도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글을 쓸 수 없었습니다. 무아의 상태도 끝이 났습니다. 상상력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나는 이것이 여성 작가라면 흔히 겪게 되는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성 작가가 남성의 극도로 관습적인 태도에 의해 방해를 받는 일 말입니다. 남성이 이러한 측면에 대해 의식적으로 자신에게 많은 자유를 허락한다 해도 그러한 자유를 누리는 여성에 대해서는 극도로 엄격하게 비난하는 자신의 태도를 자각하거나 통제할 수 있을지는 의심스럽습니다. 그렇다면 나 자신의 진정한 경험 두 가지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내가 직업 생활에서 겪었던 모험 두 가지도 다음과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그러니까 가정의 천사를 죽이는 일은 해결했다고 생각합니다. 천사는 죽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는 나 자신이 하나의 육체로서 경험했던 것을 있는 그대로 말하는 것. 이것은 아직 해결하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이 문제를 해결한 여성이 있을지 나는 의심스럽습니다. 여성을 가로막는 장애물은 여전히 막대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아직까지도 그 장애물을 규정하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밖에서 볼 때 책을 쓰는 것보다 더 쉬운 일이 뭐가 있을까요? 밖에서 볼 때 남성보다 여성에게 더 걸림돌이 되는 장애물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내 생각에 내부적인 면에서 상황은 각각 매우 다릅니다. 여성은 여전히 싸워야 할 유령이 많고 극복해야 할 편견이 많습니다. 사실상 내 생각에 죽여야 할 환영을 마주치는 일 없이, 달려가다가 갑자기 바위에 부딪히는 일 없이 여성이 자리에 앉아 책을 쓸 수 있을 때까지는 긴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이 문학에서 일어난다면, 그러니까 여성의 전문직 중 가장 자유로운 분야에서 상황이 그러하다면, 여러분이 지금 처음으로 입문하고 있는 새로운 직업에서는 어떠할까요? 이것이 바로 시간이 있다면 여러분에게 묻고 싶었던 질문입니다. 명목상 문호가 개방된 때조차도, 즉 여성이 의사나 변호사, 공무원이 되는 것을 가로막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에도 수많은 환영과 장애물이 불쑥 앞길을 가로막을 것입니다. 그러한 장애물을 규정하고 그에 대해 논의하는 것은 내 생각에 매우 큰 가치와 중요성을 지닙니다. 그럼으로써만이 노고를 서로 나눌 수 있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와는 별도로 우리가 싸우는 목표와 의도에 대해서도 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한 목표는 당연한 것으로 여길 수 없으며 그러한 목표를 두고 우리는 끊임없이 질문하고 꼼꼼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내가 알 수 없을 만큼 각기 다른 직업을 수행하고 있는 여기 이 강당에 모인 여성 여러분을 보면서 말씀드리는데, 여러분의 지위는 모두 대단히 흥미롭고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집에서 자신만의 방을 얻어냈습니다. 방은 오직 남자만 독점해왔습니다. 여러분은 대단한 노동과 노력을 들이지 않는다 해도 집세를 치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1년에 500파운드를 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자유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방은 여러분의 것이지만 그 방은 여전히 텅 비어 있으니까요. 가구를 갖춰야 하고 방을 꾸며야 하고 나누어 써야 합니다. 여러분은 가구를 어떻게 들여놓고 어떻게 장식할 건가요? 여러분은 누구와 어떤 조건으로 방을 나누었을 것인가요? 이것은 내 생각에 가장 중요하고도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여러분은 그런 질문을 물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여러분은 스스로 그 대답이 어떤 것이어야만 하는지를 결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로선 기꺼이 이 자리에 남아 이 질문과 대답을 두고 논의를 계속하고 싶지만 오늘 밤은 안 되겠군요. 시간이 다 했네요. 이만 마쳐야겠습니다. 오늘의 낭독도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